안녕하세요. 군산 브이로그 이 부로 돌아온 먹돌이입니다. 일 부에서 수제버거 맛집을 찾아가 맛있게 먹고 이제 카페를 가보려 하는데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처음 오신 분은 조금 길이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군산세관으로 들어와야 입구가 보이기 때문에 내비도 보고 네이버 지도도 보면서 찾아왔네요. 주차는 군산세관 주차장에서 하면 됩니다. 군산 카페로 찾아온 곳, 바로 여기 먹방이와 친구들 또는 먹방이하우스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엄청 큰 먹방이 인형이 보였는데요. 먹방이는 천구백 년대 초 군산세관사로 부임한 주인님 라포트를 따라 머나먼 프랑스에서 온 프렌치 불독이라고 해요. 당시 프렌치 불독을 처음 본 조선 사람들이 코가 마치 돼지코를 닮았다면서 먹성 좋게 생긴 먹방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네요. 저는 버블 흑당 라떼와 먹방을 주문하게 되었어요. 여기 보면 인스타 이벤트로 십 퍼센트 할인도 있더라고요. 옆을 보면 먹방이 굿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주문한 게 나올 때까지 한번 구경해 보았어요. 여기 진열대에는 텀블러, 조그만한 가방, 스티커, 액자 등이 있군요. 이쪽은 지갑, 인형 먹거리도 있었어요. 이곳은 포토존 같죠? 앉을 곳을 보니 자유로운 도서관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 마음에 들더라고요. 주문한 버블 흑당 라떼와 먹방이 나왔네요. 보기만 해도 달달해 보이는 버블 흑당 라떼. 먹방은 귀여운 얼굴 모양으로 나오더라고요. 버블 흑당 라떼는 역시 보이는 것처럼 달달해 너무 좋았어요. 먹방은 한번 반으로 쪼개보니 속에 팥앙금이 가득 들어 있었어요. 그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이제 나가봅니다. 이렇게 군산 브이로그를 찍어보게 되었는데요. 미숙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기다리며 언제 또 시간 날 때 여행을 떠나 브이로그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